나머지 신발은 다 신발장에 정리를 하셔야 돼요. 설거지도 안 해서 너저분하게 있고 꾹꾹 눌러가지고 어 아직 안 찼어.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주변에 보면 이렇게 이사를 하고 대박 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이유가 있을까요?
부럽다. <laughs> 이유가 당연히 있어요. 주위에서 잘 사시는 분들 집을 한번 가보세요. 틀려. 잘 사시는 분들 집에를 딱 가보면 뭐가 틀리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출입구, 현관. 그게 들어오는 시작점이잖아요. 거기서부터 이제 돈이 쓰나미처럼 이렇게 이제 몰려 들어오는 데가 그 출입구인데요. 거기가 항상 불이 밝아야 되고 깨끗해야 돼요. 신발이 막 너저분하게 막 이렇게 있잖아요. 신는 신발만 딱 꺼내 놓으시고 나머지 신발은 다 신발장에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현관 입구에 보면은 우산 꼬지 같은 거 많죠. 우산 꼬지 이렇게 해놓고 비 올 때 꺼내 갖고 가고 우산 꼬지에 그냥 대충 이렇게 쑥쑥 그거 다 치우셔야 돼요. 우산 꼬지도 안 되고 그냥 신는 신발 위에는 다 이렇게 신발장에 가지런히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현관 입구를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하시면 돈이 막 쓰나미처럼 이렇게 들어오니까 신발장 입구를 한 번도 안 닦아봤다, 출입구를. 그럼 한번 닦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입구를 통해서 딱 들어가면은 생활을 많이 하는 공간, 거실이 나오죠. 거실도 역시나 조명은 밝게 하고 소파는 벽을 등지고 이렇게 안정감 있게 이렇게 소파가 정리가 돼야 돼요. 그리고 막 앞에 보면 이런 테이블이 있잖아요. 테이블도 너저분한 게 나와 있으면 안 되고 소파 옆으로 해서 막 이렇게 보면 운동기구 같은 거 많이 이렇게 있잖아요. 뭐 걸어놓고, 저도 좀 그런 <laughs> 식인데 그런 것들이 없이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 돈도 좀 많이 들어오고 일단은 집이 깔끔해야 돼 이렇게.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데요. 음기가 가장 많은데 화장실. 화장실이 항상 청결해야 돼요. 특히 샤워하고 이렇게 물기 그대로 있잖아요. 유리 같은 데도 보면 물기 그대로 있는데 그걸 다 제거해 주시면 좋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볼일 다 보시고 변기 뚜껑 꼭 닫으세요. 그리고 화장실 볼일 보고 그냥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나오실 때 화장실 문을 꼭 닫으세요.
음,
만약에 화장실 문을 아이가 있어서 이렇게 꼭 열어놔야겠다 할 때는 변기 뚜껑이라도 꼭 닫으셔야 돼. 그게 음기가 강한 곳이라서 영향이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새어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화장실 문은 꼭 닫으시고 특히 변기 뚜껑도 꼭 닫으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 당연히 싱크대죠. 싱크대가 지저분한 집이 너무 많아요.
음,
싱크대가 설거지도 안 해서 너저분하게 있고 그러면은 돈이 새나가요. 돈의 흐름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싱크대 항상 설거지 깨끗이 하시고 물기도 이렇게 좀 제거하시고 특히 칼이나 가위, 뾰족한 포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안 좋아요. 식구들 간에 싸움이 잦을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너무 안 좋아. 그 기운들이 뾰족한 것은 다 서랍에다 넣어놓으시든 안 보이는 곳에다 이렇게 넣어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이거는 마지막인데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쓰레기통 좀 제발 깨끗하게 좀 비워주셨으면 좋겠어요. 꾹꾹 눌러가지고 어 아직 안 찼어 하면서 쓰레기통 꽉꽉 채워갖고 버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는 하나는 짱이야.
음.
아침에 일어나서 청소는 안 해도 쓰레기통은 항상 비워요. 각 방 돌아다니면서 쓰레기통 이렇게 비우거든요. 그래서 나쁜 거를 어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고 해야 좋은 기운이 이렇게 들어와서 돈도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조명은 아주 밝게 그리고 깨끗하게 생활을 하셔서 돈이 술술술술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집, 그런 분위기 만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자 되세요.